아, 오늘은 이제 어, 귀죠? 귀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우리 눈이 이렇게 있고, 그쵸? 이 귀를 할 거예요. 어, 사람의 귀. 어, 이 귀 간지러운 거에 대해서 할 건데, 어, 일단 병원에 가야죠. 병원에 무조건 가야 돼요. 어, 항상 제 영상에는 병원 먼저 가라고 얘기가 나와요. 예, 원인을 되는 거를 이제 말씀드릴게요. 귀 간지러운 거에 대해서. 그래서 어, 병원을 먼저 가서 치료를 해야 되고, 귀 간지러운 거에 대한 원인, 현대인이 가장 많이 겪고 있는 이유이기도 하죠. 그래서 그걸 이제 해볼 거예요. 사람 얼굴이 이렇게 있으면 귀가 이렇게 있는데 이 귀가 왜 간지러울까요? 어, 첫 번째, 그러니까 가장 쉬운 이유, 어, 그거에 대해서 할 거니까 뭐 복잡하고 뭐 무슨 질병이 있어서 뭐 그런 거 말고 그냥 간단한 거. 어, 간단한 거는 이어폰 때문에 그래요. 이어폰. 우리 이어폰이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예전에도 했었는데 이렇게 생겨서 이게 이어폰이 이제 귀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근데 어, 문제는 이 이어폰이 고무로 돼 있어요. 고무로 돼 있고, 그죠? 고무로 돼 있고, 어, 각질 같은 게 이 속에서 여기로 들어가기도 해요. 각질이 뭘까요? 각질. 단백질이죠? 단백질. 단백질이라고 해요. 단백질이 뭘까요? 어, 기름 같은 거. 기름. 그쵸? 기름이라든지 그런 거예요. 다시 한번, 어, 우리가 귀에, 귀에는 이물질과 기름과 각질이 있어요. 그쵸? 어, 그래서, 음, 이어폰에도 그게 들어가기도 해요. 그쵸? 이어폰은 왜 실리콘이라서 매, 매우 위생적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제 이걸 사용함으로써 여기에 이제 이물질들이 어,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해 가시죠? 여기까지. 그래서 치매 환자 같은 경우에 이제 이 볼살을 보면 어 뭐 그죠? 이 볼살이 이렇게 없어지면 치매라고 하기도 하는데 뭐 그거는 치매 검사 관련해서 이제 검사해 보시면 되고, 오늘은 이어폰 관련해서 하는 건데 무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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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무좀이라는 게 뭘까요? 곰팡이죠? 곰팡이. 곰팡이가 가장 좋아하는 환경은 뭐다? 습한 곳, 그쵸? 기름과 단백질, 먹고 살 게 필요하죠. 수분과 수분, 그 다음에 단백질, 각질. 그래서 우리 발에 많이 살죠? 발에, 그쵸?
그래서 여기 발 안에 곰팡이가 살고 그걸 우리 무좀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제 어, 다시 본론 들어가서 우리 귀에도 무좀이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 발냄새 나는 무좀이 아니라 다른 형태의 무좀균, 균 같은 것이 이 안에 살 수 있겠죠? 이해 가시죠? 그러면 어, 만약에 바이러스라든지 균 같은 게 어, 귀에 있다고 쳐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에는 항생 물질이 있어요. 어, 전투에 이제 음, 전투에 용이, 용이한 그 백혈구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물질들이 여기 이제 외부 물질에 의해서 감염됐을 경우에 방어를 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웬만한 먼지나 뭐 그런 거 다 방어하기 때문에 웬만한 병에 걸리지 않아요. 근데 문제가 어떻게 될까요? 음, 오늘 이걸 할 거예요. 그래서 현대인들이 가장 많이 이제 실수하는 거, 어, 시- 습관, 그쵸? 습관 같은 거. 우리가 이제, 어, 현대인들이 아침에 어떻게 되죠? 일단 출근하기 전에, 어, 얼굴을 씻고, 그쵸? 얼굴을 씻고, 아니면 목욕을 하고, 머리를 감고, 그쵸? 드라이기를 하고, 머리를 이제, 어, 말리고, 그죠? 다 말려요. 말린 다음에 출근을 하죠. 출근. 그러면 그 다음에 이어폰을 끼죠. 아니면 친구를 만나고 가기 전에 이제 이어폰을 껴요. 물론 음악을 안 들으시는 분들 있어요. 근데 이제 이 병은 이제 음악을 많이 드, 들으시는 분들, 그쵸? 방송이라든지 음악을 많이 들으시는 분들이 더 잘 걸리겠죠? 그래서 이 씻, 씻고 나서 이제 가면 이 귀 안에는, 이게 귀 안이라고 하면 여기 이제 습기가 엄청나게 차겠죠? 음, 수증기, 수증기와 습기와 물, 심지어 물까지 들어가겠죠? 이 귀 안에. 그쵸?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굉장히 습하게 되겠죠? 그러면 자연 상태에서는 이게 말, 어, 이렇게 어, 열려 있으니까 바람이 환기가 돼서 어, 덜 할 거예요. 그쵸? 바이러스라든지 곰팡이 같은 애들이 여기 살아남기가 힘들 거예요. 근데 저희가 어떻게 하죠? 어, 출근하기 전에 음, 나의 기분을, 우울한 기분, 그쵸? 친구를 만나기 가기 전에 이제 지하철이라는 곳을 타거나 버스를 탈 때 우울하잖아요. 또는, 그죠? 어딜 뭘 해도 우울하잖아. 그 기분을 달래기 위해서 음악을 듣는데 이 고무로 여기를 막아요. 그쵸? 고무로 막으면 어떻게 돼요? 어, 세균에 감염되죠? 제가 예전에 그 생리컵 얘기했잖아요. 그 비추가 막 엄청나게 달렸는데 가서 추천 좀 해주세요. <laughs> 어, 곰팡이 같은 게 여기 생기는 거예요. 실리콘이 깨끗한데 문제는 거기에 감염이 되는 거예요. 감염. 그러면 어, 병원에 가서 치료를 했어요. 여기 염증이 생겨서. 근데 또 이, 의사 선생님이 얘기해요. 이어폰 같은 거 그냥 조심하세요 라고 흘려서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음, 그 습관이기 때문에, 이어폰 듣는 게 습관이기 때문에 또 이어폰을 갖다가 껴요. 그쵸? 그러면 이제 감염이 다시 되겠죠? 여기 이제 이어폰에 여기 각질이 있고 아무리 깨끗하게 세척을 한다고 해도, 과산화수소로 세척을 한다고 해도 여기 이제 각질 안에 그 아주 미세한 그 상처들이 생겨요. 실리콘이 오래되면 그 상처 안에 바이러스 같은 게 들어가겠죠? 그리고 이게 다시 어, 귀 안으로 들어가면서 벌어지면서 바이러스가 귀 안으로 덕지덕지 묻게 되겠죠. 아무리 깨끗해도, 그쵸? 음, 무좀처럼 우리가 신발을 무좀에 걸리면 또 같은 신발을 계속 신으면, 그쵸? 양말을 어, 어저께 신었던 거 그 다음날 신고, 그쵸? 위생적으로 안 하고, 그쵸? 어, 그죠? 제 양말을 서른 켤레 사서 한 달에 한 번씩 갈아 신으라고 했죠. 하루에 한 번씩. 신발도 어, 열 켤레 정도 사서 싼 거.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갈아 신으라고 했는데 그렇게 안 하고 어제 신었던 거 오늘도 신고. 왜 엄마 양말 없어? 라고 하잖아요. 그쵸? 저희가 그러니까 이제 감염이 계속 되는 거예요. 왜냐면 곰팡이는 잘못한 게 없어요. 곰팡이의 특, 어, 행동은 썩어야 돼. 어, 이 단백질이 이제 외부로 나왔으니까 이거를 이제 어, 파괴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증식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그걸 이제 음, 아무 처리 없이 귀에다 그냥 꽂으니까 곰팡이가 다시 여기서 감염돼서 간질간질 균이 감지, 감염돼서 어, 균이 이제 살을 파먹느라고, 그쵸? 또는 알러지를 일으키기 때문에 각질이, 그쵸? 아니면 실리콘에 이제 그 알러지 성분이, 그쵸? 화학 성분, 그쵸? 어, 유기화학, 그쵸? 화학 성분 여기 어, 달라붙어서 이제 기름하고 같이 간질간질하게 돼요. 어, 그 상태에서 병원까지 안 가면 더 심각해지겠죠? 그래서 첫 번째 뭐다? 병원에 무조건 가야 된다. 그리고 뭐죠? 두 번째, 이어폰 사용을 금지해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의사들은 귀를 파지 말라고 그래요. 어, 귀를 파는 게 안 좋다고 그래요. 그래서 귀도 파지 말고, 그쵸? 간지러우면 그냥 참아요. 어, 참고 어떻게 해야 돼요? 병원에 가야 돼. 눈이 간지러우면 눈을 비벼야 되는 게 아니라 약을 넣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굉장히 이제 지키기 어려운 건데 그렇게 해야 된다고 하네요. 어, 그죠? 가, 굉장히 어, 애매하죠? 우리가 모기에 물리면 긁, 긁어야 시원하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고 약을 넣어야 돼요. 그래서 약을 물파스를 발라야 돼요. 그게 해결 방법이에요. 그쵸? 어떻게 해요? 간지러우면 긁어야 된다고 했죠? 제가 그렇게 가르쳤나요? 그죠? 그렇게 아니죠. 의사 선생님께서 가르쳐 주기를 물파스를 바르라고 가르쳐줬죠? 그 다음에 눈이 간지러우면 비비라고 했나요? 비비라고 안 했죠? 어, 안약을 넣으라고 했죠? 그리고 병원에 가야 된다고 했죠? 어, 귀가 간지러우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병원에 가야 된다고 했죠? 어, 그쵸? 후비는 게 아니라, 그쵸? 물론 어느 정도 후비는 것도 어쩔 수가 없어요. 그쵸? 사람이니까 맨날 병원 갈 수는 없잖아요. 근데 어, 되도록 후비지 말고 병원에 가야 된다. 그쵸? 어, 그리고 가장 나쁜 게 그 면봉이에요. 면봉은 자꾸 이 안으로 각질을 집어넣은 악순환을 만든대요. 그래서 면봉은 절대 쓰지 말고 쓰더라도 이렇게 어, 긁어낼 수 있는 거 있죠? 어, 긁어내는 형태로, 그쵸? 그런 걸 쓰라고 하고 병원에 가야 되죠. 음, 그래서 이제 다시 정리하면 어, 이어폰을 아예 쓰지 않을 수는 없어요. 그쵸? 그렇지만 이어폰을 써, 쓸 수밖에 없으면 목욕을 하고, 그쵸? 바로 쓰지 말고, 그쵸? 어, 좀 다 마른 것 같이 생각되면 그때 써야겠죠? 귀가 마르려면 못해도 다섯 시간 이상은 걸릴 거예요. 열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사람이 몸이 체온이 있기 때문에 계속 여기 습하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드라이기로 하면 여기에 난, 어, 이석이라고 해서 그게 움직일 수도 있으니까 드라이기로 너무 안까지 말리지 마시고요. 그럼 어질어질하죠? 어, 그럴 수도 있어요. 음, 잘못되면, 그쵸? 안 그럴, 수- 어, 드라이기를 말린다고 이상 없다고 할 수도 있는데, 어, 사람에 따라 틀릴 수도 있으니까, 어, 뭐, 이석은 안에, 달팽이관 안에 있어요. 어, 외부로 노출되어 있지는 않지만, 어, 혹시나 그런 증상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어, 어쩔 수, 그, 그 어떤 증상이 일어날 수 있, 있을 수 있으니까 드라이기로 바로 말리지 말고 다섯 시간, 열 시간 후에 사용하는 걸로. 그러면 하루에 이제 이어폰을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없죠, 사실. 어, 왜냐하면 출근을 어, 아홉 시, 열 시, 여덟 시 하는데 이거 다 끝마치고 나서 쓰면 이유가 없죠. 어, 의미가 없어요. 근데 어, 귀 문제면 어쩔 수 없죠. 어, 내가 귀에 이제 음악을 좋아하고, 그쵸? 귀가 간지럽고, 그러면 이제 고통스럽잖아요. 귀가 간지러운 게 얼마나 힘들어요. 그리고 병원에 가고, 또 염증이 생기고, 악순환이 반복되고, 그쵸? 어, 대충 그래요. 오늘은 간단하게 이제 귀 간지러운 거에 대해서 해봤어요. 그래서 현대인들이 가장 많이 겪을 이제 귀병이죠. 그래서 관련해서 해봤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